있나?
제 좌측에 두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
이, 니네 옆에 한 네 마리 보이는데?
네, 다섯 마리.
다섯 마리 정도 있네요. 뭐 차, 차 경쟁하겠다.
아, 차가 안 보이는데?
네, 여기 아래 있다.
음, 삼거리 차인데 경쟁이 있다.
어?
네.
깨나?
여기 삼거리에도 차.
차 두 대네요, 삼거리.
어디 갑니다, 어디 갑니다.
제발, 내가 먹게 해주세요.
여기 모든 사람들이 현주 씨 오더를 기대하고 있어요.
얘네 타고 들어갈 것 같아.
아이고, 뺏겼네.
빨리 돌아와라.
어디 가죠?
야, 빨리 타야 돼. 도, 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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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
이거,
먼저 가세요.
이거 저희 늦을 것 같은데.
어, 저기 하나, 저기 하나 앞에. 어, 일단, 짤 타셔도 되는데.
우리는, 우리는 저 사람,
네, 짧게
잠시만요.
아, 나 이
어.
아니, 이거 아무도 안 와. 야, 진짜 미라마 걸려 한
어, 사번님, 자, 피씨방이구나.
어,
이십 판 중에 한 번 왔나?
네, 어, 저 잡음이 심한가요?
조금?
근데, 한
그래, 해안가로 갈게. 여기 한 마리 뛴다.
아니, 저 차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. 차가 들어가네.
아니, 어차피 우리 늦었대.
그래.
응, 차 온다. 제 친구인가 봐.
저기 앞에서 웰컴 해주고 있거든요.
우측에 차.
아이씨. 어, 아이고야.
음, 제 친구인 것 같고.
들어가? 들어가?
이거 못 들어갈 것 같아요.
차 갔다 돌아온 거 아니었어, 걔네?
네, 나머지 애들이 뭔지 모르겠네.
지금 하나 더 들어가요. 여기.
다 들어왔네.
아, 차 들어왔네. 차 먹었네. 쌀 놀자, 쌀 놀.
어,
차나 훔쳐야겠다.
와, 나도 벌칙 착하다고 그랬는데.
그리고 사 번이 픽업하고.
네, 합- 합류할게요. 털고 계시면.
근데 이거 파트 많이 아니? 그 뒤에 똥님은 그런 걸로 알고 있긴 한데.
여기 베릴 있다.
음,
조금 남아요.
키 먹었어요.
어?
키. 비밀의 방 키.
비밀의 방, 거, 여기 가까운데 저긴데.
음, 저 어제 갔던데.
음,
가는 길에 들려야겠네.
이거 감도 잡기는 했는데 혹시라도 또 들리면 말해주세요.
네.
네. 없는데?
어, 어, 오토바이 타고 가서 와서.
음. 내 피씨, 나도 피씨방에 돈 걸려있는 거 있었을 텐데.
많이 썼어, 거기다.
어? 피씨방에 돈 많이 썼지. 근데 남은 거?
그러니까 남은 거.
아니야, 얼마 없을, 한 만 얼마 있나? 모르겠네. 기억 안 나.
한 오늘도 삼만 원 추가했는데.
쌤. 이 시간당 천 원 아니에요?
예, 회당당 천 원.
그쵸? 그리고 뭐 회원이면 좀 더 플러스 해주고.
아니, 만 원 넣으면 열한 시간 넣어주고 하니.
음, 비슷한데? 옛날에 소, 어, 비밀의 방 여기 있다.
어, 거기도 있어? 어.
어, 여기 있는데?
내가 올라갈게요.
뭐 왜 본 거야?
어?
이것만 먹고 바로 올라갈게요.
여기 비밀의 방 맞잖아, 그치?
응.
삼백 필요하신 분?
여기,
음,
버리고요. 자, 갑니다.
우리 차 있어.
사 번 태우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음, 여기 도로가 한번 봐볼게요. 저 여기 차 있,
네.
여기 차가 원래 이렇게 뜨는 거지.
이놈 열거라. 오, 도리사고.
음.
배율 필요하신 분?
저요.
그거 말고 뭐 먹을 거 없네.
수직 손잡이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?
씨 포, 씨포도 있네. 전 다 있습니다.
괜찮습니다.
음.
좋습니다.
블루존 수류탄이나 이빠이 챙겨볼까?
육 배 있어요.
내 배율 하나씩 넣었어. 배율 한, 너만 필요한 거야?
육백 남는 거면 저 하나만
나 나 나 나 나.
음, 잠시만요.
좀.
네, 들어가네. 됐어, 가자.
어차피 반은
배율 좀 챙겨두고.
차 있었나?
없어.
어디가?
응?
어, 어디가?
치크 패드 필요하신 분 있으죠?
응, 괜찮습니다.
일단 가자.
일 번으로 가나요, 저희?
네, 가보시죠.
아, 총 조합 별론데. 응, 태워줘.
음,
먹었어.
배율 먹었다고?
음, 사배 먹었어.
육 배인데?
어, 개꿀 나.
강력 있었어, 강력.
저 낙하산도 있네.
어, 여기 다 털렸다, 도시.
음, 삼토바이가 블럭이었네.
그리고 일단은 하는 것도 아니고 어디서
배, 배율 받으러 왔습니다.
아, 여기야, 배열.
감사합니다.
이쪽 피, 치크패드.
여기 일 번 핑 스르륵 있네요. 여기 옆라인 오시면 돼요. 드실 분은.
여기 대탄 있어요, 대탄.
그, 스르륵 주인이 없나요?
현재는 없습니다. 일 번 핑이요.
에이알 대탄 필요하신 분?
저는 괜찮아요.
거기 챙겨놔주세요. 받으러 갈게요.
스르륵,
대머리판은
음, 개물판 있고요.
넘어갈게요.
아니, 글로 갈, 아, 거기 안 걸리는구나. 오케이.
안 걸려. 어, 지금 들어가야 돼.
음, 음. 여기 배줄도 남아요.
난
일 번 핑 이 층에 있습니다.
네.
아, 여기 앞쪽에 flare gun.
클레어.
음, 보고 불렀네.
게임장 좋은데, 뭐야.
여기 프라이스 있고.
차 소리는 우리 팀이구나. 그 길에 없는 차예요, 태연이 형.
구상 하나 버릴게요.
네, 충분하고요.
내리고. 너 세훈이야? 여기 있다. 블루존 수류탄 필요하신 분?
누나부터 어?
저는 괜찮아요.
저는, 전남 먹어둘게요.
음, 나와요.
아, 저기였네.
차 소리 아니야.
어, 여기 차, 엥?
차 지나갔어요,
응.
여기 차 지나간다.
포탄데.
응. 저 혼자인가?
계속 꺼라.
어, 쟤 뒤집어졌다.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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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뒤집어졌다.
어, 뒤집어졌다.
어, 맘만 보러 가실?
네.
내렸어. 기절?
나이스.
나이스. 한 명이었어요?
네. 폭조심, 폭조심!
오,
오, 야우.
비 왔다.
오,
어디?
뒤에 왔대요.
내 오른쪽.
아, 뒤, 뒤, 뒤.
확인.
확인. 정자, 정자. 쟤 뒤집어서, 쟤 뒤집어졌어, 쟤 뒤집어졌어.
아,
바로 섰어. 간다.
정자 하나만 챙겨갈게요.
어, 수류탄 안 들어가네. 아, 수류탄 먹고 싶.
효과가.
수류탄이 안 들어가 먹고 싶은데. 아, 개 무겁네.
쫓아냈어요.
다시 돌아가는 거 봐.
그,
어, 김구름이 되게 무겁다.
저기 뭐 부활자들 워- 저기 일 번 떨어지네요.
저, 그,
음, 연막 하나만 챙기고 빠질게. 됐어.
두, 둘 정도 봤어요.
내 차 어디 갔지? 엥? 응,
와, 아, 전 보급이구나. 네.
음, 도리아 쪽으로 붙을게.
음. 아마 요 집에 있을 것 같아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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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자식 저기 음침하게 숨어 있는 거 맞아.
언덕 위에 한 마리 있을 거예요. 조심하세요. 되게 넓게,
이거 니, 이거 니 차지.
음, 돌을 바꾼 건 내 차. 넓게 퍼져가지고 두 마리 내렸었거든요. 북산사와 이 집 사이로.
돈 바뀔 거야. 아, 미니 진짜 별로야.
북산사 언덕 먹으면 되겠네.
일단은 여기는 문이 걸리긴 걸려.
음, 있다. 일 번 핑.
확인.
일 번 핑.
음, 한 명 뛰어댕겼어. 검은색으로. 오토바이 탄다. 올라간다. 오토바이가 끊겼거든요. 중간에.
여기, 여기 또.
확인.
뒤에서 돌아요.
어디 안 보이지?
기절.
나이스.
어우, 내 차.
어, 나머지 어디야?
요쪽, 요쪽, 요쪽이요.
집, 집 쪽인가요, 혹시?
저희 단차.
아, 확인, 확인.
네, 앞에 단차.
금마도 기절.
응?
나이스.
둘 중에 한 명이 제세동기 있나 보다. 한 더 있어요?
없네. 아니요, 없어요.
음. 둘 중에 한 명이 제세동기고요.
잔인한 녀석들.
없으면 둘 중에 한 명이 제세동기고.
지금 하나는 나킬 들어왔어.
음.
네, 얘도 죽었는데. 얘 보정기랑 있어요.
제세동기, 여기 얘였네. 응, 얘가 제세동기였네. 음, 클리어 됐고요.
나이스.
와, 미인인데 타고 타고. 여기다 데킥 걸을게요.
여기 제세동기 남아요. 쓰실 분 쓰세요. 자가 제세동기 남아요.
여기 사람 있다. 어.
응, 타고.
뛰는 거 확인.
컨테이너 뒤 뛴다.
응.
언덕 올라갔어요. 한 마리. 차도 출발.
하나 건너.
아, 차는 멈췄고 하나는 건너왔고요. 하나의 돌 뒤.
확인.
건너온 거 하나, 일평집 돌 뒤 하나. 건너온 애 위치 놓쳤어요. 안 보이네요. 아, 이 돌 뒤, 큰 돌 뒤에 있다. 여기 있다.
아, 확인. 확인, 확인.
여기다 둘.
둘 뛴다, 둘 뛴다.
반샷. 내 앞쪽이야, 이제.
음, 깊게 기절했고 하나 더. 둘 기절. 그, 나, 건너온 둘은 기절이고요. 둘 중 하나가 또 제세동기인가? 여기 큰 돌 뒤 조심하세요, 사모님.
네.
거기 없으니 둘 중 하나가 제세동기다.
여기 없, 없어요.
확실히.
네. 쏜 건 저기 이백사십 방이야. 여기 사람 있다거나. 차 뒤. 붙였다. 쟤 싸우겠다.
끝났어.
거기 최소 둘 이상이에요.
예. 사 번 핑 보급 먹는데 또 있어요.
네. 포터 뒤 하나.
아, 새끼. 말고 야.
음, 저기 확인.
나이스, 나이스.
포터도 기절.
나 담벼락 뒤에 있고요. 담벼락 뒤에 있고, 저기 더블 방향 크게 차 하나 돌아요.
담벼락 반피.
아, 새끼 뭐야.
아, 나왔다. 어, 이쪽에 어그 있네.
차 한 대 오른쪽으로 돌았는데?
네, 차 하나 크게 하나 돌았어요.
이거 가면 살리나요?
다 살리고 있습니다.
아, 살리고 있어.
아, 오케이.
그리고
여기, 여기 능선이에도 사람 있어.
음.
나와 있다, 또. 또 나왔다. 핑크.
핑크 옆에 친구 하나 더 있어요. 담벼락에.
차 뭐지?
음, 이제 맞춰야
누나 쪽은 어때?
나 지금? 내 쪽은 지금 붙는 건 없고, 이 번 핑크는 언덕에 사운드 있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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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 차가 박혀있지? 일 번 쪽 라인 차 하나 박혀있어요.
확인.
나 사람 붙어서 뺄게.
어, 빼.
네.
있다, 있다. 일 번 뒤에 사람, 사람 하나. 아까 혼자 빠져나간 놈인가 보다.
차 붙, 여기 국산차에 사람 붙었어.
음.
확인.
돌 뒤에 둘, 큰 돌 뒤에 둘이에요.
대각에선 안 나와서 좀
네. 그럼요.
건너편 조심, 이제.
집 안에?
음.
오른쪽 바로
건너편에 보급 떨어진다. 에헤이. 이동.
와, 이거는,
오른 돌 하나 기절.
확인.
세현님 봐줄 수 있죠? 저 일 번 갈게요.
음. 일 번 근데 저 식생에 가려서 잘 안 보여요.
네. 제 뒷각 잡을 겁니다, 이제.
이 컨테이너 뒤에 있는 거.
어, 여기 차 박혀 있다. 여기 차에 사람 있다, 사람. 아, 나 연료 다 됐네. 좆됐네.
예, 지금 저쪽 오고 있어요. 세현이 형 보이세요, 쪽?
그냥
차, 차 보시면 돼, 차. 얘 차, 도망갈라 그래.
하나에 보는 거가
뺀다.
여기.
차 타고 일 평집 빼요.
나 연료 부족.
나이스.
일단 나무 하나 기절.
네, 차 옆에 하나 더 있어요. 나이스. 끝.
나이스.
응, 너 거기 버텨주면 돼.
내 앞쪽 집에 사운드 있고.
자, 어, 제일 잘 잡았어, 거기.
네, 여기 담벼락.
네. 제가 밖에 다 부셔놓을게요.
어? 다리 좋아.
뭐, 왜 이렇게 뒷각이 프리하지?
북산사 애들이 어디로 올지 모르겠어.
네. 뒷각이 너무 프리한데.
핑크가 낫지?
저 차인가? 네, 차 한 대 있네요. 일 번에 차 한 대. 삼 이인지 없는지 모르겠어요. 바퀴 날렸고. 담벼락 뒤 하나. 뭐 붙는다, 나한테.
있는데 안 보여.
안 보여? 큰일 났네.
응. 하만 보여.
안 붙었나? 네 발소리였나?
한 대 내려온다. 한 대 이렇게 진행 중.
차, 차 오는 거 하나 거르, 거르는 애 있어요.
아, 하긴 보급 쪽.
응.
하나 걸, 자기 자꾸 걸어오네. 싸워.
아, 집 끝까지 걸렸어.
음. 엠케이가 여기 어디 저 있다. 엠케이 머리 반샷.
여기 능선 넘어.
일 번 피 엠케이 한 마리 있어요. 길리에요. 초록 길리. 샴푸 한번 깎고요.
확인.
아, 저 집 완전 개꿀이네. 담벼락에 하나 있고.
엠케이 끝.
아, 여기 넘겨야 되는데.
음악도 쟤네.
연막 낼 거야? 연막 낼 거야? 저 담벼락 붙을게요.
이거 그냥 집 미실 거예요?
집 안에 하나.
나이스.
기절. 너 쏘던 애 기절.
음.
나이스.
하나 나왔어.
살리려고 하는, 살리려고 하는 애 반샷.
나 반샷.
자, 자, 화면 좌측.
하나 기절.
둘 있어요, 둘.
바로 앞에 있어요. 살리는 중. 제 앞에 나무. 제 앞에 나무 하나.
어, 확인. 확인, 확인.
걔 기절.
아, 죽어.
수류탄, 수류탄.
제세동기 소리, 제세동기 소리. 연막 안에 제세동기. 연막 앞 제세동기. 담벼락 끝에. 안쪽이나 바깥쪽에 둘 중에 하나예요. 안쪽이나 바깥쪽인지 모르겠어요. 저 치료 중.
이거요.
자기장 될 거예요.
음.
담, 아, 뒤에. 집, 집 뒤로 빠졌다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. 여기 담벼락, 여기 담벼락.
안, 제 안가.
핑크, 핑크. 쟤 죽었어.
왼쪽 돌았어요. 우리, 우리 기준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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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앞에.
아, 죽은 건가?
컷, 예, 컷.
둘 남았어요.
나이스.
둘.
둘 바깥쪽.
한 번으로.
저 장전 중.
수류탄 좀 챙기고.
저 앞에 돌까지 붙을게요.
네.
아, 돌에 있다, 돌에. 여기 정면 돌. 길리.
핑을 찍어 정면이면은 오케이.
여기 바로 앞에.
소리 확인.
어, 확인.
나머지 한 명 위치 몰라요.
네. 어, 나무다. 여기 나무.
나무 확인.
아, 나무 피해.
네, 나무 봤어요. 나이스.
나이스!
어.
아, 힘들었다.